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입니다. 오늘 배워볼 1분 킥복싱 기술은 미들킥 정석이에요. 미들킥은 정강이나 발등으로 상대의 몸통을 차는 기술입니다. 체중을 실어서 미들킥을 찰 때에는 디딤발을 미리 틀어주고 킥 높이가 높아지도록 디딤발을 펴줍시다. 그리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허리를 앞으로 살짝 내주면서 무릎이 먼저 나간 다음에 정강이가 따라오는 느낌으로 차주세요. 그리고 차는 쪽의 반대손은 가드를 바짝 올려주시고 같은 손은 힘껏 뿌리쳐주면서 회전을 극대화시켜줍니다. 그러면 미들킥 완성! 킥 강하게 차는 법은 우측 상단에 카드로 띄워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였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